오늘은 히브리서 11장 27절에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의 사람들을 소개하면서 믿음이 무엇인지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을 나열하다가 32절을 보니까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시간이 부족하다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을 한 명씩 나열하면서 믿음이 무엇인지 설명하다가 이거 한 명 한 명 다 말하려면 이 끝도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나열하기보다 그 많은 사람들의 삶을 간단히 정리해서 이제 마무리를 합니다. 그것이 33절부터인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은 어떻게 되는가? 33절에 보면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고 의를 행하기도 하고 약속을 받기도 하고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고 불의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고 칼날을 피하기도 하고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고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이렇게 쭉 설명하면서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을 봐라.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승리하고 세상적인 눈으로 봐도 이들을 감당할 수가 없다. 이들은 믿음으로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이기게 하고 사자굴에 막 던져져도 사자들의 입을 막아버리고 불의 세력을 멸하며 칼날을 피하게 하고 전쟁에서 용감하게 싸우고 부족함이 없도록 그렇게 승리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으로 살았는데 세상적인 기준으로 봐도 이들은 성공하고 이들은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 이기는 자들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기는 자들만 나오지는 않고요. 35절 이 중반절부터 보면 그런데 반면에 또 어떤 이들은 심하게 고문을 받기도 하고요. 또 조롱을 받기도 하고 채찍질, 또 결박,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아요. 돌에 맞기도 하고 또 톱으로 켜서 죽임당하기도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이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그렇게 도망을 다니기도 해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도 구차하게 저들의 믿음을 버리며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이들은 믿음으로 승리했다는 말과 또 어떤 이들은 믿음을 지키는 것 때문에 고난을 당했다는 것을 함께 넣어두면서 동시에 뭐라고 말하냐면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대요.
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가를 봤더니 믿음을 지키는 것 때문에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승리하기도 하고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실패하기도 하지만 그 세상의 기준 때문에 믿음을 내려놓거나 포기하거나 구차하게 살지 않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을 왜 감당하지 못하냐면 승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패를 하기도 하고 고통을 주고 때로는 조롱을 당하기도 하는데 세상 말로 이 정도 되면 쟤 분명히 돌아선다 라고 말할 것 같은데 그렇게 조롱당하고 무너짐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한다고요? 35절 중반에 나오는 구차하게 세상의 것을 얻기 위해서 타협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세상이 왜 믿는 자를 감당하지 못하냐면 세상의 가치로 흔들어 보는데 세상의 가치 때문에 흔들리는 자들이 아닌 거예요. 왜 세상의 가치가 믿음의 사람을 흔들지 못합니까? 우리가 앞에서 본 것처럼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이 아니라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뭔가 하나 빼앗았다고 해서 그게 우리를 흔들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그거 하나 없으면 아쉽긴 하지만 그것 때문에 믿음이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원래 우리는 더 나은 본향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믿는 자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사람이 되는 것인데, 왜냐하면 흔들어 보아도 믿음의 바닥을 드러내지 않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를 조금만 흔들어 놓으면 믿음의 바닥을 드러낸다면 세상에 충분히 감당할 사람이겠죠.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세상이 왜 감당하지 못합니까? 세상의 기준과 가치로 흔들어 놔도 흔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거 좀 흔들어 놔도 우리는 원래 여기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더 나은 본향을 바라보고 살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사람들 한 명 한 명 나열하기는 너무나 시간이 부족하고 결과적으로 보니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치 못하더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조금 기분 나쁘면 교회를 떠나버리고, 어떤 사람은 조금 일이 안 풀리면 신앙을 내던져버리고, 어떤 사람은 뭔가 조금만 조롱을 당하거나 불편함을 경험하면 그것 때문에 내가 믿느냐 마느냐에 대해서 여러 이야기들을 하지만 실제로 믿음의 사람들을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런 일이 왔는데 그것 때문에 흔들리거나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 세상의 가치가 아닌 더 나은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인데요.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늘을 바라보는 삶이 되고 우리 은혜울림교회 모든 성도들이 살면서 오는 이 땅에서의 우리를 흔들 여러 가치가 있지만 그것이 우리를 흔들지 못하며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인정할 수 있는 그런 말이 자꾸 <laughs> 없는이 아니고 인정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잘 세워져서 하나님께 영광이고 이 땅을 믿음으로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